무엇이 그 소년을 그토록 애달게 했는가? 누가 그를 죽음으로 내몰았는가? 수레바퀴 아래서 노벨문학상 수상자 헤르만 헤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코입니다. 이번에 제가 읽은 책은요, 이 수레바퀴 아래서 노벨문학상 수상자 헤르만 헤세 대표작이기도 하고요. 베스트 고전입니다. 이 수레바퀴 아래서라는 제목은요, 책을 보면은 삶의 굴레 또는 주어진 운명 또는 숙명, 공부에 채인 학생, 일에 얽매인 성인, 또는 그 당시 사회적으로 신분사회에 억압된 분위기나 종교적 한계 등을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줄거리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요, 한스 기벤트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올곧고 착하고 심성이 여리고 잘생긴 학생인데 신학교에 들어가면서 모두의 기대를 한 몸에 받지만 중압감들을 이겨내지 못한 채 여러 가지 중압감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중퇴를 하고 기계공 견습생이 되었는데 자이든 타이든 마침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는 내용입니다. 책 내용을 자세히 볼게요. 이 주인공 한스 기벤트라 학생은 정말 영리하고 학교 성적도 우수하고 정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외모도 준수하고요. 체격도 여리여리해요. 주변에 이제 온 동네의 선망의 대상이고 그다지 집안에 부유한 집안은 아니지만 아버지와 함께 둘이서 그렇게 이제 어렵지만 그래도 살아왔어요. 어머니 없이. 근데 심성이 너무도 순수하고 착한데 반해서 의지가 정말 약하고 신체도 좀 약간 마른 편에 속하고요. 그래서 계속 그 신학교 나중에 들어갈 때 자신과의 싸움 또는 세상과의 도전에서 이겨내는 게 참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아버지 그 요제프 기벤트라도 등장한데요. 중개업자 겸 대리업자인데 한마디로 그 책에서도 속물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들의 입신양명을 발판 삼아서 자신의 지위나 타인의 시선을 자랑거리를 삼고 싶어하고 정작 아들의 고민과 골 깊은 병세, 속 깊은 내면 같은 건 전혀 모릅니다. 모른 척 하는 거죠. 이 시대 8세기, 9세기 정도의 시대에 이 아버지 마음처럼 모든 온 동네에 그 당시 이 한스 기벤트라는 하나의 그 중심 인물이기도 하고요. 동네를 입신으로 세울 수 있는 그런 기대주이기도 했습니다. 신학교에 가서 졸업하고 목사가 되거나 그리고 교수가 되는 게 이 시대 최고의 성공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1장부터 7장까지 내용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심리적인 묘사도 탁월하지만 아주 철없던 소년에서부터 어느 정도 성숙해지는 유년기를 보내는 그 과정까지의 세세한 모든 게 과정들이 즐거움도 있지만 비극도 있죠. 슬픔, 사랑 그런 것도 담겨 있고 해서 소소하게 읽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1장에서는 운명의 시작처럼 주시험을 통과하는 게 목적이고요. 열심히 공부하는 주인공 한스 기벤트라 학생을 중점적으로 보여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모습도 좀 대조적으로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아이의 순수한 마음과는 다르게 아버지는 입신양명을 발판 삼아 아들의 그 성공에 기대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죠. 자신이 가난하기 때문에 아들을 통해서 집안을 세워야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 약간의 야망도 있는 사람입니다. 2장 주인공이 마을 목사와 교류를 시작하는데요. 마을 목사는 되게 지식이 많은 지식인이에요. 그런데 속을 알 수 없는 그 시대하고는 좀 맞지 않는 면도 좀 있었고, 어떻게 보면 동네 사람들하고도 약간의 충돌도 좀 있는 인물인데, 문제는 한스 기벤트의 아버지가 싫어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진보적인 인물이죠. 그리고 구두방 플라이크 아저씨와의 교류도 보여주는데요. 이 구두방 플라이크 아저씨는 전형적인 그 동네의 주축이기도 합니다. 이 장면이 중요한 이유는 한스 기벤트라가 앞으로 시작될 종교적 갈등이 그 플롯으로 깔리는 모습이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한스 기벤트라 학생은 신학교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을 치르고 있고 시험만 통과하면 신학교에 들어가서 졸업하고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거든요. 워낙 뛰어난 학생이기 때문에 천재라는 소리도 듣고 있어요. 모범생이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내면에 조금씩 조금씩 종교적 갈등이 생긴다는 것을 본인은 아직 모르고 있어요. 그 시대에 무조건 신학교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강한 그런 압박이 좀 있었는데, 예를 들면 수레바퀴가 비유가 되겠죠. 비유를 하자면 수레바퀴 아래에 깔려있는 한스 기벤트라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드디어 주시험을 통과합니다. 어렵고도 긴 시험을 통과하는데요. 아버지와 헤어져 수도원인 마을 불온으로 입성을 하지요. 함께 입학한 신학교 학생들의 또 다양한 학교 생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치인 루치우스, 그리고 풍자를 잘하는 하멜, 문예가이자 시인인 하일러 등 다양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개구쟁이들이긴 하지만 아직 철없는 학생들이긴 하지만 내면으로는 또 성숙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스 기벤트라는 하일러와 급속도로 친해집니다. 하일러라는 인물이 또 중요한데요. 어린 소년임에도 불구하고 냉철하면서도 그리고 학교의 그 제도적인 모순을 비판하고 있는 학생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교장, 교사 등 학교의 그 대표적인 인물들과 갈등을 일으키는 인물이기도 하죠.
4장에서는 불행한 신학교 생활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스 기벤트라는 정해진 통로만 통과하면 성공의 탄탄대로를 달릴 수 있는 학생이기도 하지만 막상 본인이 너무나도 심성이 착하고 올곧기 때문에 아무 그 기복 없이 자라왔지만 한편으로 신학교 들어오면서 그 변화를 몸소 체험하면서 너무나도 변화가 일몰로 몰려왔기 때문일까요? 극도의 피로감과 연약한 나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그리고 자기 외에도 동네에서는 1등이었지만 신학교에는 또 다른 또 그 1등인 더 뛰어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자괴감도 좀 느껴가면서 공부를 하죠. 자기에게 맞지 않는 과목이 있고 맞는 과목이 있는데 하여간 그 모든 과목에 다 모든 최고의 성적을 거둘 수는 없는 게 현실이죠. 열심히 하면 되겠지만 하지만 한스는 그게 좀 한계를 좀 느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스의 그 정신병처럼 나약함, 그 나약함이 정말 강한 단점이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한스를 좀 나중에 자유롭게 하는 이런 모순된 양면성이 나오기도 하죠. 5장에서는 슬픈 유년기가 지속됩니다. 학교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 고향으로 돌아와요. 추억이 깃든 가죽공장, 어릴 때 옛날 옛적 이야기 많이 들었던 그런 따뜻하고 어머니 품 같은 어머니 품을 많이 느끼지 못했던 한스였기 때문에 매의길도 가보고 예전 모습을 그리워하면서 가보았으나 이미 이제 그 옛날 일을 쫓아다니기에는 자신이 너무 커버린 거죠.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많이, 그리고 그 사회적인 때에 묻었다고나 할까요? 6장에서는 한스의 도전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큰 도전이라기보다는 이제 직업적으로 갈등하는 시기인데요. 학교 중퇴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목사는 못 되죠. 교사도 안 되고 교수도 안 되고요. 이렇게 방황을 하다가 이제 전환점을 맞아서 고향에서 사과즙을 짜는 일을 시작하면서 엠마와도 만나게 됩니다. 엠마는 누구냐? 그 동네에서 놀러 온 아가씨이기도 한데 19살쯤 된 아가씨이기도 하는데 그 한스에게는 좀 눈앞벌이죠. 그런데 한스에게 정말 첫사랑처럼 다가옵니다. 밝고 그리고 쾌활한 명랑한 아가씨예요. 그래서 한스에게 자연스럽게 비에 이슬이 젖는 것처럼 옷깃에 스스로 내며드는 것처럼 짝사랑이 된 겁니다. 한스는 기계공이 되기로 결심하고 아버지 격려에 힘입어 열심히 그 고향에서 자신의 발판을 다져나가고 있는 친구 기계공 아우구스트에게 견습을 받죠. 엠마와 이별을 해요. 갑작스럽게. 일방적으로 그 서로 안녕하고 헤어지는 게 아니고 엠마는 단순히 놀러 왔다가 자기가 단순히 잘생겼고 해서 마음에 순수한 한스에게 끌렸다가 그냥 떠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것에 그 한스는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에 절망을 하죠.
힘든 견습공의 시직 시간도 계속되고요. 그의 유일한 낙이라고 하면 일요일의 여행인데요. 친구 아우구스트와 그 외의 동료들과 함께 맥주와 여성연을 즐기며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아주 내면이 슬퍼지고 있는 한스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실정하고는 약간 이 부분에서 좀 맞지 않은데 맥주와 여성연을 즐긴다 해서 조금 동떨어진 감은 없잖아 있지만 외국이기 때문에 서양의 이런 문화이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접해볼 기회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비극은 막바지에 이르러 한스는 정말 최악의 죽음을 맞습니다. 죽음도 허무해요. 갑작스럽게 물에 빠져서 죽는 건데요. 힌두 학생이 물에 빠져 죽었던 것처럼 한스도 그렇게 물에 빠져 죽은 게 물이 어떤 플롯을 깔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은 곧 죽음을 가져다 준 비극이기도 하지만 한스에게 한때는 희망과 어떤 흥얼거림을 주었던 그런 실체이기도 합니다. 한스는 창백한 시신이 되어서 아버지에게 돌아오죠. 아버지는 이제 한스가 죽기 그날 밤에 안 돌아와서 한스에게 매를 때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스가 허무하게 돌아오니까, 시신으로 돌아오니까 아버지는 정말 절망이기도 하죠. 자신의 희망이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 수레바퀴 아래서 그 내용을 좀 보았는데요. 책을 다 읽으면서 제가 어느 정도 좀 짚어봤던 점은 청소년의 비행과 갈등이 비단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 것 싶습니다. 한스는 시대적 제도적 신분에 철저히 자신의 꿈과 희망을 그 접은 듯한 슬픈 모습을 줄곧 보여주고 있어요. 학교에서는 공부만이 최고다. 학생이며 교사며 그리고 선생이며 교장이며 어느 누구도 학교가 최고고 공부가 최고고 신학교 가는 게 목표다 그렇게만 말했지 한스의 내면에 대해서 들여다볼 생각은 안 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학교 졸업 후에 주어진 길을 맞춰서 나가지 않으면 동네에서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왕따가 되거나 사회에서 loser라고 명명되기도 하는데 그 시대에도 그렇게 비일비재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시대에도 이런 갈등으로 자살하는 사람들도 꽤 많을 거예요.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고 꿈을 잃지 않고 비난 여론에도 맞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그 용기 있고 위대한 일인지 사뭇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참고로 저는 이제 여담으로 비슷하게 내용과 분위기가 흘러가고 어필되었던 책이 생각나는데 DJ 샐린저의 호밀밭의 파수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책 내용이 궁금하시다거나 어떻게 좀 이 책과 좀 비교해보고 싶다 한다면 창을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에 호밀밭의 파수꾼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께도 그 노벨문학상 수상자 헤르만 헤세의 대표작을 간단히 추려서 알려드렸는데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책 내용을 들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